네, 김용 교수입니다. 어제 조선인 위령제가 늦게 끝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몸이 피곤한데 그래도 기도를 간다니까 일찍 서둘러서 아침을 먹고 출발을 했습니다. 오늘 기도 일정은 폭포를 다녀오는 일정인데요. 출발지가 에비스초입니다. 그래서 선리선을 타고 이와지역에서 내려서 한큐 고베 본선으로 환승을 해서 주소역에서 내려서 다시 한큐 다카라스카선으로 환승을 한 뒤에 이시바시역에서 다시 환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미노선을 타고 종점인 미노역에서 하차하면 됩니다. 지하철로만 움직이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리고요. 그래도 교통 체증 없이 정확하게 도착을 할 수 있어서 편하긴 합니다. 일본도 지하철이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번의 환승을 거쳐서 목적지인 미노역까지 가고 있는 일정입니다. 네, 이제 이시바시역에서 내려서 환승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미노선을 타게 되는데요. 미노선 타기 전에 관광 지도에 이렇게 폭포가 사진으로 찍혀서 나와 있네요. 네, 이곳에서 종점까지 가는 저 지하철을 타고 가면 되겠습니다. 네, 일본 지하철 타면서 여자 차장이 있는 거는 처음 보네요. 자, 최종 목적지인 미노역에 도착했습니다.
네, 지금 저는 미노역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종점인데요. 여기서 폭포까지는 걸어서 약 40분이 걸린다고 합니다. 이 역무원한테 물어봤더니 택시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확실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 택시 잡아가지고 갈 수 있는지 확인을 하고 택시가 간다고 그러면 다행인데 못 간다고 하면 폭포까지는 걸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폭포까지 가면은 먹을 곳이 없을 것 같아서 이 역점 부근에 있는 쇼핑센터에서 점심을 먹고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행들과 우동집에 찾아가고 있습니다. 시작하고 있습니다. 기스네 우동입니다.
약간 매콤맛이 있어. 소주가 섞인 거야.
네, 깨끗이 비었습니다. 자, 지금 택시 타고 폭포까지 이동 중입니다. 예, 다행히 택시가 폭포 있는 곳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택시를 타고 이동 중에 있습니다. 걸어서는 40분 정도 걸리는 시간이니까요. 뭐 젊은 분들이야 괜찮지만 나이 드신 분들이 많아서 택시로 이동 중입니다.
駅からどこですか？
응.
千里中。
예, 아, 그렇지.
걸어올 수 있는
あ、こっちまで、10分か15分ぐらいで。
이만, 예. 아, 좋은 거라. 아. 돈이 안 아깝지. 이거 이렇게, 예, 타고 가니까.
걸어올 수 있는 길은 아닌 것 같아.
오실 때요.
예.
택시 예약하면 안 돼. 걸어올 길은 아닌 것 같아.
아니요, 거기 있대요.
이때요, 택시들이?
예, 예, 예.
여기 관광지 같은 데는 있지.
주차장에 택시들이 있대요.
와, 나무 여기는 이런 나무가 많네.
그리고 걸어서 그냥 내려오는 사람들이 많다고 그러는데요.
猿がいてるか分からへんから、気ぃつけてください。
예.
ものパーッとる。
아, 와깝다. 여기 이 산에 원숭이들이 있대요. 그래가지고 뭐 먹는 거 꺼내놓고 뭐 이러면 채간대요. 그러니까 조심하고 저기 귀중품들 가방 안에다 꼭꼭 숨겨놓으라고.
아, 그때 테레비 났던데 거기가 여긴가?
예, 예. <laughs>
원숭이들이 많이 나와서 그 가는 사람들 먹을 거 주나 하고 뺏어 먹고 그때 테레비 나왔었거든? 언제?
150엔이 지금 조가와서 <laughs> 넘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 택시비가 얼마나 나올까요? 아, タクシーの料金は大体いくらくらい?
1500円ぐらいですね。
1500엔. 아, 1500엔 정도 나온다고 그럽니다. 거의 도착했네요. 1330원이니까.
ここね。
아,
こっからダウン降りて、ぐじゅぐじゅ降りて、あそこが滝。
아예. 예, 먼저 온 분들 도착해서 있습니다. 네, 택시 요금 계산하겠습니다. 2,000엔을 냈고요.
はい。あ、領収書。
거시는 또, 아, 요시서 영수증을 해.
はい。ちょっとね、ちょっと、はい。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예, 예.
ここ。あらら。
あ、ここ降りて、ぐじゅぐじゅぐじゅって、ここが滝。
예. あ、そうですよね。
そうそう、降りて、はい。
はい。
で、ここずーっと、道、歩いてみたら、駅まで。
うん。うん。あ、こちらの方はタクシーはない？
ここはタクシーない。もしあったら、その領収書のところ呼んでもらったら、すぐ来ます。
うん。うん。すぐ来ますか？
はい。
荷台が欲しいなんで、荷台が欲しいなんで。
えあ、呼んでもらったら、無料で、ここまで来ます。
はい。うん。あ、そうですよ。
はい。
あ、わかります。
はい。
はい、どうも。
はい。なら、いってらっしゃい。
はい。고맙습니다. 아, 너무 아리가또. 뭐 동창회 온 것 같아요. 예. 미노 Waterfall 폭포에 지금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걸어서 내려가게 되겠습니다. 밑으로 내려가는 길에 폭포가 살짝 보입니다. 예. 원숭이가 나오기 때문에 목에 걸고 있던 아이디카드용 집어넣는 아이디카드용 폐용증을 전부 가방 안으로 집어넣었습니다.
화장실 작은 엄마.
예, 높이가 33m, 즉 다카사가 33m라고 했습니다. 높이가 33m인데
언제가 산딸이에요?
와보니까 생각보다 폭포 높이가 상당히 높은데요.
잠깐만. 우와. 우와.
오, 생각보다 상당히 폭포가 상당히 높습니다.
좋네요.
그죠?
예, 아이고.
폭포에서 기도가 끝나고 내려가는 길입니다. 네, この名前は何これ?
みたらし団子。
みたらし団子.
はい。
아, 맛있어.
간장 맛이야.
맛있어? 맛있어.
보기 되게 맛있을 것 같아 이거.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먹으니까 맛이 없어.
보여서 그런 거지. 하나만 사서 하나만 사서 먹어보고
이거 먹고 될 거예요.
아, 짜.
기도하고 잘 맞으니까.
짠 데도 있어 이거.
아니야, 소스에 간장이 있어.
나 식기 전에 그냥 넘어갔는데 근데? <laughs>
떡이야?
네, 아이 넘어.
아니, 아니 맛있게 생겼어 말랑말랑하게.
그러니까요.
아니, 떡이냐고 이게.
똑같은 거야.
선생님.
그냥 먹어도 달아.
네.
쌤.
괜찮은데?
그러니까
선생님.
네, 먹는 사람의 이거 소스 안 발랐으니까 훨씬 나은 거예요.
맛있어.
괜찮다고 맛이.
예, 예.
맛있는데
달달한 게.
소스 쳐버리니까 맛이 없어.
맛이 없어.
응. 좋아.
왼걸로 먹으면 훨씬 나아.
맛있어요.
나 머스타드 뿌렸어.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 이게 달콤한 게 맛있는 거 그냥 가면 섭섭하고.
아니, 소스를 발랐더니 맛이 없어요. 네. 다 맛있다고 그러는데?
맛없어, 맛없어.
아니, 맛이 없어. 콜라가 생각이 나.
우리가 머스타드 소스를 뿌리니까 웃긴데. 좀 행복할 줄 알아. 웃으니까. 먹어봐.
잠깐만, 이제 끄고. 끄고 나도 저거 하나 발라 먹어야지. 아. 자, 이제 폭포로부터 하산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제 걸어서 내려가는 길은 얼마 정도 걸리는지 한번 시간을 재보겠습니다. 네, 여기 미노 폭포, 미노 오타키 폭포까지 2.4km라고 합니다. 안내판이 이렇게 써 있네요. 드디어 여기 보입니다. 네, 폭포에서부터 여기까지 천천히 쉬면서 내려왔는데 딱 30분이 걸립니다. 아니요, 내려오는 것만 30분 걸렸어요. 예.
네, 한큐 미노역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왔던 순서대로 거꾸로 가서 숙소로 가겠습니다.
숙소로 간다고?